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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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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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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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여러분의 건강한 한 끼를 책임집니다.
책임집니다. 안녕하세요. 박용우네 한 끼의 박용우입니다.
박천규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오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여러분. 축하, 축하.
<laughs> 어우, 막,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일 년 조금 넘었죠?
그렇죠.
네, 일 년 조금 넘었는데 벌써 구독자 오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또 준비를 했는데요.
음,
이번 영상 보시고 댓글로 오만 명 축하드립니다, 뭐 아니면 영상 재밌어요, 응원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해서 저희가 이번에 새로운 제품이 나왔는데요. 그 제품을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네, 그거 좋은 거 만들어 놓고 아빠 혼자만 드시고 계셔요.
아, 그러게. 지금 저만 먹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여러분들께도 드리겠습니다.
저도 좀 주세요. 맨날 아빠만 드시지 마시고. <laughs> 우유 맛의 낙산균입니다. 음. 자, 그래서 오늘 요리는 뭐죠?
<laughs> 갑자기 닭도리탕으로 들었는데,
제 기억에 닭볶음탕은 자글자글하게 자작자작하게 물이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뭐 감자라든지 각종 야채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감자가 들어가는 게 나는 좋다고 보는 게, 요즘 뭐 현대인들이 나트륨 섭취가 많잖아요.
어, 그래요? 네.
가공식품을 많이 먹다 보니까. 근데 우리가 나트륨과 칼륨의 밸런스도 중요한데, 이 칼륨이라는 식물에 풍부한 영양소들이 각종 가공 과정에서 다 사라진단 말이에요.
음. 아, 그래요?
예, 근데 감자는 대표적으로 칼륨이 풍부한 음식이에요. 음, 그래서 감자가 활용된다 그러면 나트륨 섭취 과잉 현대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오. 오, 너 닭볶음탕도 사실 먹고 나서 그 남은 국물에다가 밥 이렇게 쫙 해가지고 먹어야 되는 건데 오늘 그건 없겠죠?
탄수화물 중독자.
네. <laughs> 자, 그러면 긴 말 하지 않고 바로 김여사님표 닭볶음탕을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고고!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역시 우리나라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는 닭볶음탕. 그냥 야채하고만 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오늘 묵은지 닭볶음탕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좀 신김치 묵은지를 넣어야지 맛있는데 그냥 빨간 국물을 다 넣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그러면은 너무 김치찌개인지 김치찜인지 모르는 그런 맛이 나와요.
지찌개.
근데 그런 걸 좋아하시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오늘 좀 깔끔하기 위해서 한번 그냥 살짝 씻었어요. 그리고 이제 닭이 이게 일 킬로그램짜리를 한 마리 사가지고 이제 이걸 끓는 물에 넣어서 삼 분 정도, 저는 소주를 넣고 했는데 불순물하고 기름기를 제거했어요.
와,
그리고 청균 싫어하겠지만 닭 껍질을 아니야 껍질을 한 삼분의 일은 벗기고 그래도 나머지는 좀 놔뒀어요.
껍질이 없어. 그러니까요.
묵은지하고 닭하고 야채하고 다 넣고 한 팬에다가 끓이면 끝이에요. 뭐 맛있게 하려면 여기다가 미리 간을 해서 좀 재워놓고 노릇노릇 구워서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긴 하는데, 저는 그냥 편안하게 다 한꺼번에 넣고 해보겠습니다. 닭을 넣어야 되겠죠?
네.
이거는 근데 닭 크기에 따라서 일 킬로그램짜리도 있고 육백 그램짜리 뭐 팔백 그램짜리 많으니까 닭 크기에 따라서 조금 간이 달라지겠죠? 일 킬로그램에 사분의 일 쪽.
와. 음.
자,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씻지 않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물을 얼마큼 넣는 게 좋냐면요, 요게 자박자박 자박자박 잠길 정도.
참, 자박자박.
나중에 모자라면은 더 넣으면 돼요. 오백오십 정도.
음.
감자는 너무 많이 먹게 되면 또 탄수화물 과다 섭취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개만 준비했어요. 얘는 좀 단단해서 익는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먼저 넣어주기.
당근 싫어하지만 색감과 영양을 위해서
어우, 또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
큼직큼직. 엄마는 좋아해요, 당근. 양파가 하나 있죠? 반 개는 잘게 해가지고 미리 넣을 거예요.
음.
왜냐면은 단맛이 좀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잘게 해가지고 이렇게 다진 마늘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잘게.
이거 하나, 저는 마늘 많이 넣는 걸 좋아해서
어, 맞네. 저도요.
저도요.
두 개를 준비했어요.
와우.
안 넣어도 괜찮긴 하는데 생강을 조금만 넣을게요.
생강?
한 반 티스푼 정도 되겠죠? 간이 중요한데 간장을
오.
세 개만 일단 넣을게요.
세 개.
고추장을 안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 막 두 숟갈 세 숟갈 넣으면 텁텁해져요.
예, 그,
그냥 고추장은 한 숟갈만 넣을게요. 아니면 잡내 같은 거 잡게 그냥 고추장 아니고 된장을 한 반 숟갈만 넣어도 괜찮아요.
아니면 그냥 고춧가루로만 해도 되지 않아요?
어, 고춧가루만 해도 돼요.
음.
근데 이제 조금 더 진한 맛을 위해서 넣은 거야. 고춧가루는 하나, 둘, 셋. 고춧가루도 일단 세 개 넣을게요.
세, 간장, 고춧가루 다 세 개씩?
다 세 개씩.
뭐예요?
감칠맛을 위해서 또 역시 액젓, 어, 액젓을 한 숟갈만 넣을게요.
또 가자미 액젓?
그리고 이제 여기에 맛을 내는 조미료들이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요. 레시피를 보면 어떤 분들은 뭐 다시다 같은 거 넣으시고 미원도 넣으시고 굴소스도 넣으시고 그러는데, 이게 닭이니까 엄마는 치킨 스톡을 맛을 위해서 이것도 간이 돼 있으니까 한 반 스푼 정도만 넣고 끓여볼게요.
연두. 치킨 스탁? 네.
단맛을 내는 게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
고추장 조금 늘어났네.
집에서 만든 고추장 받은 거라서 하나도 안 달아요.
오.
그래서 일단 설탕은 안 넣고 나중에 시고 너무 짜고 막 그러면 그럴까봐 제가 맛술을 세 스푼만 넣었어요.
네.
이걸 뚜껑을 닫고 끓이지 말고 처음에는 그냥 뚜껑을 열고 골고루 섞어가면서 잡내가 달아나게. 어느 정도 끓여요? 그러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최소 십오 분, 뭐 한 이십 분 이렇게 끓여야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재료를 넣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더 끓여야 돼요.
아니, 근데 벌써 맛있는 냄새가 막 올라오는데요?
그거는 이제 양념의 냄새인 거지 아직 뭐 간이 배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끓여가지고 잡내를 날린 다음에 뚜껑을 닫을 거예요.
음. 네.
한 십오 분 정도 지나니까 아직 완벽하게 익지는 않았지만 어느 정도 국물도 자작자작해지면서 익었어요. 이 정도 익었으면은 양파를 아까는 막 잘게 해서 넣었잖아요.
네.
이거는 집어 먹을 수 있게, 큰 양파는 아니라서 달달하게 먹고 싶으면 양파를 더 넣어도 돼요. 천연 재료로 단맛을 내는 게 좋잖아.
단맛을.
파도 전 좋아하기 때문에 좀 많이 넣을 거예요.
저도 좋아요.
파는 이렇게 좀 듬성듬성 크게.
듬성듬성 크게 크게.
파는 향이 좋잖아.
음.
맞아.
이것도 어슷 어슷 쓸어도 되지만 음, 그리고 음, 파가 또 맛있잖아.
반 가르고 듬성듬성. 맞아요.
익으면은. 레시피 보면 파 한 대 정도 넣어야 되는데 엄마는 두 개 넣을 거예요. 이게 이제 매콤하기 때문에 청양고추를 제가 두 개를 준비했는데 조금 아까 간을 보니까 우리 고추가 좀 맵잖아.
네.
그래도 또 그 고춧가루 매운맛하고 청양고추 매운맛은 약간 다르거든요.
칼칼한 맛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하고 닭볶음탕에는 안 들어가는 재료인데 조금 더 양질의 단백질을 먹기 위해서 엄마는 두부를 좀 넣으려고 그래요.
아,
두부를 좀 넣을게요. 집어 먹으면 맛있어요, 의외로.
그럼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두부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양념이 배면은 맛있죠.
와, 두부 가니쉬.
이거 아무리 봐도 이제 사, 오인분으로 되는 것 같아. <laughs> 하다 보면 많아져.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후추.
추추추.
이 정도 해가지고 뚜껑을 닫고 한 칠, 팔 분, 십 분 미만으로 다시 한번 좀 끓여줄게요.
어,
조금만 더 익혀가지고 오늘은 이것저것 넣고 지글지글 끓여가면서 한번 먹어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김 여사님께서 만드신 닭볶음탕이 완성이 됐는데요.
아, 이렇게 만드는 거였구나.
아,
<laughs> 냄새가 너무 좋은.
아, 지금 침이 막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김 여사님께서 여기 두유면을 같이 주셨어요.
음,
밥 대신에 두유면으로 탄수화물 같은 효과를 내보자 라고 이렇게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아마 다이어트 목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아니면 뭐 남은 국물에 키노아 밥이나 이렇게 밥으로 드셔도 되고, 청계처럼 약간 탄수화물을 줄여야 건강해질 수 있는 사람들은 두유면으로 대체하면 좋겠네요.
네. 네.
근데 두유면이 맛있어요.
아, 그럼요.
납작 두유면.
단백질은 언제나 이제 우뚝 솟아 있어야 되고, 지방이 높으면 당질을 낮게, 당질이 높으면 지방이 낮게, 이런 식으로 이제 밸런스로 조절해서 먹어라.
중심에, 중심에 있어야 되고,
근데 여기 보면 네.
그냥 고단백이죠. 여기에서 지방을 뭐 추가로 집어넣을 만한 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의 당질을 추가해서 먹어도 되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키노아밥 같은 게 될 것 같다. 음. 만약에 여기가 닭고기가 아니라 이제 돼지고기, 소고기 막 이런
기름기 많은 거라면 그때는 이렇게 두유면으로, 아, 그럼 두유면으로 <laughs> 먹어야지.
삼겹살 막 이런 거. 아, 그럼 키노아밥은 안 되고.
네.
그런 식으로 당질이랑 지방이랑 조절해가면서 먹는 습관을 들이면 좋을 것 같다.
그게 박용우의 마이옵티멀 다이어트입니다.
네, 좋습니다. 빨리 먹어봐야겠다. 덩어리들 먼저 일단 좀 드리고, 이야, 바로
그리고 묵은지 좀 잘라야 되지 않나? 아유, 먹음직스럽다.
오빠가 좋아하시는 김치.
싹둑
<laughs>
음.
싹둑.
국물을 자박하게.
아,
일단 닭고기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빠는 김치 요 부분이 좋아요? 아니면 요 부분이 좋아요?
난 다 좋아요.
어,
음. <laughs>
물을 필요가 없었구나.
음, 음, 안 짜, 전혀 안 짜고.
짜지 않죠?
음, 어우, 묵은지가 기가 막히네.
소스들의 엑기스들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국물이 맛있어요. 오,
와, 이거 김치 요거랑 두부만 있으면 밥 한 두 공기 뚝딱이겠는데요?
김치하고 두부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고 닭고기가 간이 잘 배어 있어갖고 맛있어요.
음. 왜 떡볶이 맛이 나지?
떡볶이에 들어가는 양념이 이 양념하고 똑같은 거예요. <laughs> 간장 넣고 고추장 넣고 고춧가루 넣고.
일부러 설탕을 넣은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달죠.
네. 어, 네. 맞아.
이게 단맛이 재료의 단맛이니까 상큼하고 좋잖아.
네.
단 거는 이제 맛술 세 숟갈 넣지.
그러니까 맛술이랑
간장이 조금 단맛이.
그러니까 설탕을 아예 안 넣고 알룰로스도 안 넣었는데 되게 달달한데요?
아, 음, 달아. 국물이 맛있다.
국물에다가 두유면을 넣어서 이렇게 적셔서 드셔보세요.
아, 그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 국물하고, 아, 묵은지가 제 역할을 하네. 고단백 저지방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밥을 좋아하는 사람은 나중에 밥을 비벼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음. 나는 이거를 차라리 저당으로 해서 밥 먹지 말고 기름 두툼한 오겹살 덩어리로 그냥 해가지고 넣으면 돼지 기름까지 쫙 뽑아서 와,
그 청주 엄마가 많이 해주던 그게 김치찜이잖아.
어?
와,
돼지고기 김치찜 맞아.
어, 두유면도 넣고 같이 끓이면 조금 부드러워지면서 맛있어지는데
와.
음, 이런 느낌이구나. 괜찮은데?
칼국수면 같아요.
그러니까 국물이 맛있어서
국물이랑 김치가 메인인 것 같은데 나 닭고기를 잊게 돼요 계속. 이 두부에다가 이제 양파랑 파랑 이제 이런 것들을 이게 싹 하나씩 하나씩 올려가지고 마지막에 청양고추까지 이렇게 싹 해서 와, 와.
해장한 느낌 아니에요? 해장한 느낌?
네, 지금 내가 어제 위스키 먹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뜨거운 기운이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알코올기가 싹 빠져나가는 느낌?
네, 올라와요. 네, 김여사님 표 닭볶음탕을 저희가 먹어봤는데 돼지고기 김치찜은 많이 먹어봐서 잘 알고 있었는데 이 닭볶음탕은 사실 많이 안 먹어봤거든요.
음,
국물이 또 느낌이 달라요.
끝내줍니다.
네, 진짜 끝내줍니다. 지금 알룰로스나 뭐 설탕 여러 달달한 거를 거의 안 넣는데도 불구하고 그 양파 덕분에 식감도 살아나지 단맛도 살아나지 박용우 박사님께서 강조하시는 재료 본연의 맛을 딱 즐길 수 있는 메뉴였지 않을까 평가를 해보면서 요 마지막 활용 점정으로 츠케멘식 두유면까지.
내가 옵티멀 다이어트 설명하는 게 채소와 단백질이 주식이고 당질을 부식으로 먹는데, 지금 먹는 순서도 닭고기 두부로 배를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밥을 비벼 먹거나 아니면 면 넣어서 먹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도 당 조절에 엄청 유리한 현명한 방법이거든요.
네네. 아,
마이옵티멀 다이어트에도 당질 섭취를 뒤로 미뤄라 라고 이제 내가 썼는데, 어쨌든 음식을 먹는 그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지금보다 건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음. 어, 좋습니다. 저희 박용우네 한 끼는 다음 주에도 맛있고 간단하고 건강에 좋은 요리로 찾아올 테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뵙겠습니다. 안녕!